갑시다. 자, 오늘도 언제나 이제 번역해주신 솔리드 0528님에게 감사 말씀드리면서 비셔스 리포트 읽어보도록 할게요. 유아, 유아. 자, 방제 잠깐 바꾸고. 그래서 이게 아마 패치 전 마지막 리포트일 거고요. 데이터 한번 읽어봅시다. 데이터. 데이터. 네, 양꾼이 매우 많죠. 양꾼이 매우 많고요. 그 다음에 법사, 술사, 도적, 죽기 이런 순이네요. 이런 순이고. 전사는 요 바닥에 있다. 네, 양꾼이 메타를 지배하고 있었고 때문에 이번에 너프가 됐습니다. 사냥개 양꾼과 비밀 양꾼이 둘 다 너프가 됐어요. 이번에 너프가 될 예정이고요. 네, 비밀 양꾼이 지금 상당히 세요. 네, 상당히 세긴 합니다. 대가리 잘 깨고 다녀요. 네, 법사는 여전히 인기가 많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알리바이를 쓰는 경우와 별의 힘 쓰는 경우가 갈려져 있는데 술사 만나는 구간에서는 알리바이를 뺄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알리바이를 빼는 사람이 있나 진짜? 님들 빼요? 나는 법사하면서 알리바이 빼는 거 상상을 못 하겠던데. 진짜 빼나? 한번 잠깐 하스리플레이 가볼까? 하스리플레이 가보면 알겠지. 네, 알리바이 쓰는 게 압도적이네. <laughs> 여기는 알리바이 쓰는 게 압도적이네. 알리바이 빼는 리스트가 없는데? 없는데? 아니, 빌드가 갈라졌다며. 갈라졌다며. 근데 아예 없는데? 다 알리바이인데? 알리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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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바이. 누가 빼는 거야? 누가 빼는 거야? 비슷한 덱들. 여기 알리바이 빼는 게 좀 있네요. 여기 이제. 있긴 하네, 있긴 하네. 있긴 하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여기는 이제 상해 전설권 천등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냥 전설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래 구간에서는 술사가 적으니까 그만큼 알리바이가 빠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야, 640게임 한 빌드 중에서 비전 기술벽이 빠지는 게 있네. 이거 뭐 하시는 분이지, 이건? 놀랍네, 이건. 뭐, 아무튼. 그리고 CJ 카카가 나가법사 또 1등을 찍었습니다. 나가 10분 또 1등을 찍어서 나가법사 다시 나오고 있다. 진짜 미친 사람. 진짜 광인. 진짜 광인.
CJ 카카 티탄 레전드 1등 CJ 카카 나가 메이지. 그래서 시프를 넣은 버전으로 또 1등을 하셨습니다. 진짜 광기. 그니까 진짜 광기야 저거. <laughs> 술사는 이제 정제를 통해서 아키타입 두 개만 남았고, 그러니까 예지를 쓰거나 안 쓰거나 토템은 픽률이 낮고요. 그쵸? 토템은 뭐 근데 나가법사는 워낙 하는 사람이 적어가지고 안 건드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나가법사나 사제 같은 게, 컨사제 같은 게 워낙 하는 사람만 하고 그래가지고 잘 안 건드려요. 아니, 나는 근데 너프하는 게 맞다 생각해. 불쾌해가지고. 그냥 불쾌해. 그냥 저 새끼 너프하는 게 맞음. 그냥 저 새끼 롤백한 게 말이 안 돼. 내가 봤을 때. 좀 아무튼 간에. 복사로보 너프돼서 기계놀이 픽률이 많이 떨어졌지만 다시 나오고 있죠. 네, 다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스컬지 환영술사로 중매 버전으로 대체를 하고 있고, 죽기는 이제 점유율이 낮다. 점유율이 낮고 둘 다 망했고요. 네. 죽기는 다 망했어. 죽기는 다 망했고, 악사는 조용한데 유물 악사 여전히 욕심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추방자 악사는 우리가 알던 그 덱이고 우리가 알던 그 파워예요. 네, 여전히 셉니다. 센데 안 해요. 아, 물론 전설 노래자랑에 비하면 조금 더 약해지긴 했어요. 좀 더 약해졌고. 흑마는 이제 카운터가 너프당해 좀 살아난 느낌이었는데 비크마가 너프가 됐어요 이번에. 흑마가 최근에 좀 많이 나오고 있어. 최근에 좀 확실히 많이 나오는 느낌이긴 합니다. 흑마는. 근데 이제 비크마 너프 돼가지고 아마 저주 흑마가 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특히 술사가 너프되는 게 흑마의 이제 점유율을 좀 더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어, 이게. 나도 흑마 할 때 술사가 정말 그지 같았는데. 아, 그리고 이게 술사가 너프되면 발분쇄자가 이제 다시 빠질 수 있겠다. 지금 대부분의 덱들이 발분쇄자 채용하는데 아마 술사가 빠지면 발분쇄자가 다시 빠질 수 있어. 그러니까 물론 법사가 남아있긴 한데요. 근데 법사는 상대적으로 좀 느린 편이라 분쇄자가 아마 다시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드론은 이제 드럼을 열심히 치고 있고, 네.
근데 드루가 요즘 보이다가 또 요즘 다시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가 그냥 점수가 좀 더 등수가 많이 낮아서 그런가? 아무튼 드루 별로 못 보게 했는데, 네, 사제는 많이 줄었고요. 순혈기사가 다시 좀 나오고 있죠. 기사가 좀 나오고 있어 요즘도. 네, 기사 나오고 있고, 특히 기사가 냥꾼을 잘 잡아요. 네, 냥꾼은 괜찮고, 근데 기기기사 별로 안 하나 보네. 전사는 망해가고 있는데 이번에 버프를 많이 받았습니다. 파워랭킹 냥꾼 미쳤다. 미쳤죠? 네, 냥꾼 존나 셉니다. 냥꾼이 둘 다 너프가 됐고, 그쵸. 인형 탈가수 너프 됐고요. 그니까 사냥개 냥꾼이 지금 제일 육각형 덱인 것 같아요. 제일 카운터 없이 제일 센 덱 같아요. 카운터가 거의 없는 것 같고. 그니까 전사, 추방작사 이런 게 그나마 카운터인데 얘들 별로 안 하죠. 재미가 없어가지고. 뭐 아니면 드루이드나 기사, 도적 이런 게 카운터인데, 근데 얘네 만나도 비벼볼 수 있어. 냥꾼은 그게 장점이야. 지금 냥꾼의 장점이 내가 카운터를 만나도 비벼볼 여지가 있어요. 특히 이제 드럼드루는 기상의 전율 같은 거 써가지고 4일 쭉 깔면은 해볼만하고, 또 아니면은 이제 얘들이 조금 느리면은 또 별의 힘 같은 거 한번 밀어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비벼볼 여지가 있어. 뭐. 비밀 냥꾼이 조금 더 좋은 덱이고, 아니 두 번째 좋은 덱이고, 확실히 이게 뚝배기 진짜 잘 깨요. 이게 진짜 어질한 게, 내가 흑마할 때 되게 독사 2장 넣었거든? 근데 그냥 무기로 맞아 죽어. 6대 무기, 6대 무기, 아그라마로 그냥 그걸로 맞아 죽어 뭐. 그래서 이제 법사는 상당히 좀 건강한 상태로 내려왔어요. 네, 법사는 파워가 좀 많이 떨어졌고, 실제로 법사가 지금 승률이 50%가 안 돼요, 일단. 네, 50%가 안 됩니다. 여기 49% 나오고, 매치업도 그렇게 좋지가 않죠, 지금. 매치업 상태도 그렇게 좋지가 않은 편이고, 냥꾼이 미쳤지. 냥꾼이 미쳤고, 여러모로 법사한테 좋은 메타가 아니에요. 네, 사제가 줄었고, 냥꾼이 많아졌다는 거. 특히 밟은 세자 채용이 늘어나가지고 빡세고요. 나가법사는 여전히 이제 또 잠재력이 있다고 하고, 근데 난 안 할 거야. 난 안 해. 나는 저거 불쾌해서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저거는 상대를 해도 불쾌하고 내가 해도 불쾌한 게, 내가 하면 세일이 안 나와. <laughs> 아니 이 시대에 세일이 안 나오면 어떡해 대체. 세일이 안 나오면 노답인데. 쓰레기 게임. 쓰레기네. 술사는 이제 냥꾼한테 막혔고, 냥꾼이 너프가 되지만 술사가 죽기 때문에 술사 망했고요. 네.
근데 지금 술사를 막을 수 없다고 하는 건 이건 고점을 기준으로 얘기한 것 같아. 고점 기준인 것 같고. 토템 술사는 안정적이라고 하는데, 그니까 토템 술사는 개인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기본적으로 지금은 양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별로 안 좋아요. 양꾼 사냥개가 너무 좀 까다롭기 때문에. 근데 양꾼이 너프되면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여전히 똥파워 자체는 센 덱인데, 그러니까 술사는 사실 드루이드가 많은 메타를 좋아하는데, 지금은 그럴 기미가 안 보이긴 해서, 드루이드나 아니면 기사 같은 친구들. 아니, 그니까 기사는 근데 이제 성전사 오라 받아가지고 내가 질라나 토템 술사가? 모르겠네. 근데 기계도적은 너프를 극복하고 있고요. 네. 요즘 괜찮죠, 도적이 상당히. 아, 목 아파. 술사랑도 미라클 도적이나 비밀 도적 좋다고 하는데, 근데 뭐 술사랑도 좋은 데가 많아가지고 굳이. 비밀 도적은 이건 상당히 좀 미묘해. 그러니까 얘가 잘 풀리면 좋은데, 막히면 좀 애매하게, 그러니까 참 기묘한 덱이야. 뭔가 약한 듯 하면서 이기고 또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도굴꾼이 잘 돼야 돼. 도굴꾼이나 아니면은 아즈사 날먹 같은 잘 돼야 돼요. 죽기는 망했죠. 네, 망했어요. 죽기 덱이 많은데 혈죽 역병 죽기 냉죽 부죽이 많은데 다 별로예요. 다 별로고. 그러니까 혈죽은 뭐 그나마 법사 카운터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이제는 법사들이 나즈나즈 채용해서 그것도 안 되고요, 사실. 근데 뭐 님들이 죽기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그냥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잖아. 언제 이런 거 신경 썼어? 언제 성능을 신경 썼다고? 아니, 냉죽이 죽어있는 건요, 그냥 약해서예요. 그러니까 냉죽이나 부죽, 그러니까 냉죽이 죽어있는 건 그냥 약해서야. 그냥 덱이 약하기 때문에 상성의 문제가 아니야. 메타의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부정 죽기는 그나마 뭐가 좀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데 냉죽은 답이 없어. 유물악사가 안 좋은 건 예상 외다. 그래서 비셔스가 말하기로는 빌드가 너무 끔찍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욕심을 너무 많이 넣어서라고 하는데, 근데 저는 애초에 유물악사가 딱히 좋을 메타는 아니라고 생각해. 지금 메타. 왜냐면은 지금 메타는 컨덱이 별로 없는 메타. 결국 유물악사 컨덱을 잘 잡는데 컨덱보다 콤보덱이 많고, 그리고 양콩 같은 건 유물악사가 좀 빡센 편이라 얘가 좋아할 만한 메타는 아니에요, 솔직히.
뭐 아무튼 이런 거 빼라고 합니다. 네. 안내자 빼라고, 이그니스 빼라고 하네요. 네. 추방작사, 네, 좋아요. 좋아요. 신카드가 아무도 없지만 좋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 점유율 진짜 낮잖아. 근데 승률이 진짜 좋아. 여기 밑에 보이지? 54%. 그러니까 좋아, 진짜 좋아. 근데 아무도 안 할 뿐이야. 너무 지겨워가지고. 흑마는 전반적으로 요즘 좀 괜찮습니다. 술사가 좀 그지 같긴 한데. 그러니까 비크마는 이제 양꾼성도 괜찮긴 하니까. 근데 이제 비크마 너프가 됐고요. 네. 그래서 흑마는 근데 이번에 양꾼이 너프되고 전사가 버프되는 흐름을 생각하면 저주흑마가 좀 괜찮을 수 있어. 저주흑마가. 드럼드로 세고요. 네. 매우 극단적이지만, 그러니까 날먹deck이에요. 진짜 얘는 매칭부터 날먹이야. 드루이드는 덱도 날먹deck인데 매칭도 날먹이야. 그냥 양꾼 법사 만나면 아 개꿀이고, 아니면 지는 거고, 술사 만나면 그냥 조지는 거고, 그냥 그런 거예요. 뭐 그냥 빠친코 덱이야 진짜. 뭐 어그로드루가 괜찮다고 하지만은 지금 여기선 안 보이죠. 네, 여기서 안 보이죠. 저거는 비셔스가 덱리 올려놔서 뭐 그거 한번 봐야겠다. 컨사제 망했고요. 네, 그쵸? 컨사제 같은 건 사실 이 4월이 지나고 그냥 콤보 덱이 나오기만 하면은 좋을 수가 힘들어. 좋기가 힘들긴 해. 콤보 덱이 너무 취약한 편이니까. 물론 뭐 밀고자 있긴 한데. 아니 근데 법사 있잖아. 법사가 있어서. 물론 법사를 뭐 밀고자로 카운터 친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건 좀 <laughs> 그냥 내가 봤을 때 컨사제도 그냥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야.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야, 나 저게 하고 싶다야. 그러니까 컨사제 파워는 이거 보면 딱 티가 나. 왜냐면 여기가 비어브릭이 이게 고tier 랭커들 등수 갖고 오는 데인데, 아 이거 팔라딘이지. 컨사제가 좋으면요 이렇게 돼요. 네. 전설 노래자랑. 컨사제가 좋으면은 시도 없이 올라와. 컨사제 덱리가 계속 올라오는 거 보이지? 전설 노래자랑 또랑. 근데 티탄 없죠? 랭커들도 안 해. 그래서 지금 랭커들도 안 해. 기사는 괜찮고요. 양꾼 카운터 드롤을 박살내고. 근데 얘들이 별론데 술사가 너프 당하기 때문에 좀 괜찮을 수도 있다. 근데 기계기사 별로라고 하네요. 네. 격전도 강해 보여요. 네. 제가 해봤는데 강했고요. 지겨워서 그렇지 세. 추방자 항상 똑같아.
그래서 이제 덱리 분석을 봅시다. 덱리 분석. 자, 근데 어차피 패치가 금방 될 거라, 뭐. 신화의 관찰자는 초반에 자주 들어가다 빠졌죠. 이제 다 별의 힘 쓰고 있고요. 네. 그래서 비밀냥꾼에 계속 히드라도를 밀었는데 별로라고 하네요. 네, 별로라고 하고. 네, 파멸자가 화살통을 대신해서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들어가고 있다고 하고, 이거 좋긴 하더라. 주문도 많이 쓰는 덱이라. 비밀 뺏기 실험이 보이는데 고양이 마술이 미끼 상수 대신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고, 일본은 비밀 아예 4장 넣으려고 하는데 그럴 바에 그냥 3장을 넣는 게 낫다. 숨은 의미 뽑을 확률 높이는 게 낫다고 생각했고, 추천하는 빌드는 페노메노, 그 요그 감옥 쓰는 빌드인데 감옥 대신 아살로를 넣었다고 하네요. 법사상도 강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이 덱에서 감옥은 진짜 그거야. 비밀장꾼이 감옥 쓰는 건 정말 뭐 아니면 독이네요. 그냥 다 해놓고 요그님 해줘 하는 거긴 해. 요그님 해줘. 덱리 어딨냐, 덱리. 덱리가 그래서 이게 이제 양깨, 사냥개 양꾼이고, 야, 우리가 익히 하는 그 빌드죠. 저는 이제 여기서 이 존벌 한 장을 개인적으로 필리로 쓰고 있어요. 필리로. 비밀 양꾼은 이제 고양이 마술에 별의와 이런 거 쓰는 야, 어그로 양꾼이고, 법사 상위권 알리바이가 낮고 미러전이 줄면서 노르가노이 좀 더 나은 카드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네, 미러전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나즈자르까지 필요한 컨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노르가노이 좀 더 좋았다고 하는데, 다만 상위권에서는 미러전이 늘기도 하고, 그래서 나즈자르가 더 낫다고 하네. 그러니까 매우 극단적이네. 그러니까 미러전이 너무 쓰레기. 그러니까 반향 때문에 그래. 반향 때문에. 그러니까 반향이 너프를 피해간 게 좀 그래. 둘 다 넣으면 되는지 않냐고? 아니야, 그건 안 돼. 왜냐면 자리가 없어. 자리도 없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안 돼. 둘 다 넣을 정도로 여유가 많은 덱은 아니야. 나가법사 또 다시 나오고 있고요. 네.
나즈를 만들만가요? 제가 만약에 화팩 초반에 그걸 물어보셨으면 만들만 하다고 했을 텐데, 요즘은 다시 좀 나가법사 그만큼 세지 않아가지고 만들긴 좀 부담스럽네. 왜냐면 나즈자르는 이번에 쓰면 안 쓸 거거든. 그니까 나즈자르는 이제 지금 아니면 안 쓸 것 같아. 시프법사 아니면. 그니까 노르간도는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쓸 수 있겠지만 나즈자르는 안 쓸 것 같아서 조금 애매하긴 해요. 가루가 여유가 많으면 만들만한데 그게 아니면은 좀 섣불리 추천하기 좀 어렵네. 비셔스는 이제 예지 빌드와 예지를 쓰지 않는 빌드 모두 좋다고 하고 라고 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예지는 너무 별로인 것 같아요. 예지 쓰는 건 별로인 것 같고. 그리고 진화술사가 조금 보이고 있죠. 네. 그리고 진화술사 조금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예지를 쓰는 빌드가 있고 안 쓰는 빌드가 있는데, 이게 이제 예지를 안 쓰는 버전인데, 예지 안 쓰고 이런 거 쓰는 버전이고, 요거 이제 예지를 쓰는 토템 쓰는 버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예지가 너무 나쁜 카드라. 그러니까 콤보 덱이 쓰기 너무 느려. 이건 토템 술사고, 요즘 진화술사가 조금 나오고 있는데 얘가 왜 나온지 모르겠어요. 굳이. 진화술사가 좋은 메타 아닌 것 같은데. 기계도적은 이제 글로리 선수가 건설 로봇 자리에 환영술사 모선을 쓰는 패키지를 넣었고요. 네. 뭐 기계도적 근데 사실 우리가 아는 그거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1턴에 1코 내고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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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대가리 부시면 됩니다. 이때까지 안 가긴 해 솔직히. 죽기는 뭐 망했고, 악사 탈로스 뺐고 아스탈로 넣었고, 즈일락을 뺐고, 그리고 거기에 뭐 오카냐 멜타리스 발분쇄자와 이렇게 넣었다고 했고, 흑마 빅흑마는 완벽해 보이지만 법사가 줄었기 때문에 다르칸 다시 넣었다. 방면이 이게 내가 깠는데 좋더라고. 좋더라고. 흑마, 빅흑마는 어차피 너프 될 거니까 상관없고, 살그라스 저중만 한번 리스트 볼까? 예, 30장 드론 해체자 쓰는 거. 이게 아마 노엔즈 게이머 데이인가? 그랬던 걸로 아는데, 저는 이 욕심에 40장 모드를 하고 있는데 요즘 그 생각이 들어. 30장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드럼두루는 뭐 다 아는 거일 거고, 어그로두루가 뭘까? 어그로두루. 얘랑 얘랑 요런 거 쓰는. 그러니까 연주단에 선택 카드는 연주단밖에 없는 것 같네. 선택은 연주단밖에 없고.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쓰고 재배도 쓰는 이런 어그로 두루. 그러니까 나무정령 어그로 두루 같네요. 나무정령 어그로 두루 같은데 잘 모르겠네 이게. 그냥 비셔스가 약 파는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약 파는 것 같고, 사전에 뭐 볼 거 없고, 기사는 이제 주크박스 토템을 넣는 게 요즘 좀 있죠, 네. 그쵸? 토템 있는 게 있고, 아미투스는 요즘 양꾼상을 좋아서 넣는다고, 아나크로니스는 두루상도 괜찮다. 그러니까 무조건 연주를 하겠다는 거지 저거는. 나는 반드시 연주를 하고야 말겠다. 그래서 순혈기사가 덱리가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해적 후원자 자리에 이제 토템이 들어가는. 그리고 이것도 쓰네 그냥. 야, 7코 엄청 많다. 기계기사는 쓰레기 리스트. 안녕 로봇 같은 거 쓰는 쓰레기 리스트. 이딴 거 하지 마. 전사는 뭐 우리가 경로전사 우리가 아는 그 덱이고, 컨저는 이제 버프를 받기 때문에 뭔가 피니시가 있는데, 자, 얘들이 끝짠 컨저는 뭘까? 여기 30장이네, 30장. 이걸 쓰네. 이거 쓰고. 근데 뭐 이거 할 바에는 노엔즈 게이머가 검증한 그거 하는 게 낫겠죠? 노엔즈 게이머가 이제 두 자리로 찍었으니까. 이게 낫겠지. 그래서 메타브레이커는 양꾼 양꾼 학사 법사인데 어차피 이제 패치가 될 거라서 패치력에 대한 반응. 이번 패치는 살짝 애매해 보이는데. 오, 야, 이러면 패치 성공했다는 거 아니? 비셔스가 패치를 애매했다고 했다? 그런 패치 잘 된 거 아닌가? 오, 이 기대해도 될 것 같은데? 기대해도 될 것 같은데? 예전에 뭐였지? 예전에 비셔스가 그 이상한 패치한 다음에 무슨 뭐 패치 잘했다 소리 해가지고 내 심사가 꼬인 적이 있는데, 내가 겁나게 기분이가 나빠진 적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
비셔스 하스만 다르죠. 하스만. 네, 하스만 다르죠. 그럼 뭐 어찌됐건 간에 일단 비셔스 있는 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옆. 옆. 됐다. 네, 오늘 이제 비셔스 리포트 있는 거는 여기까지 할게요.